대만전 패배 충격 뒤 슈퍼라운드서 일본의 2-0 완승. 남은 중국전 이기고 대만이 중국 마이너스 일본 연파하면 결승에. 한국 야구 대표팀이 일본을 꺾고 금메달 희망을 되살렸다. 류중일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 대표팀은 5일 중국 저장성 사오싱의 야구 소프트볼 스포츠센터 1구장에서 펼쳐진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 슈퍼라운드 1차전에 일본을 2-0으로 제압했다. 선발 투수 박세웅 롯데의 6이닝 무실점 역투, 4번 타자 노시환 한화의 2타점 맹타가 승리를 이끌었다. 대만전 영봉패로 1패를 안고 슈퍼라운드를 시작한 한국은 일본전 승리로 1승 1패를 기록했다. 6일 오후 1시 중국과 슈퍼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치른다. 야구 한일전 승리로 결승에 오를 수 있는 경우의 수도 간단해졌다. 한국이 6일 중국에 승리하면 2승 1패로 결승 진출이 유력하다. 객관적인 전력상 대만이 중국과 일본을 모두 이기고 3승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이럴 경우 대만이 1위, 한국이 2위로 결승에 진출한다. 대만은 이날 오후 중국과 격돌한다. 그러나 조별리그에서 일본을 1-0으로 꺾는 이변을 일으킨 중국 앞에서 대만도 희생양이 된다면 경우의 수는 복잡해진다. 물고 물리는 양상을 띠면 1패를 안고 있는 한국으로서는 결승 진출을 장담할 수 없다. 한국이 중국을 이기고 대만이 중국과 일본을 모두 꺾는 것이 한국이 결승에 오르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다. 2010년 중국 광저우, 2014년 인천, 2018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팔렘방 대회에서 3연패를 달성한 한국 야구는 항저우에서 4연패에 도전하고 있다.